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목넘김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목넘김이 잘 되어야 편안하게 검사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 목넘김이 매끈해야만 검사자도 편히 검사할 수 있고 환자도 편하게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목넘김의 방법은 인후부에 대한 해부학적 이해를 바탕으로 진행합니다. 어, 기도가 앞에 있고 식도가 뒤에 있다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내시경으로 관찰된 화면은 좌우가 바뀌지 않는다는 점이 두 번째로 중요합니다. 우리가 chest 피에이나 abdominal 씨티를 찍을 때에는 abdominal 씨티 영상을 보시면 좌와 우가 바뀌어 있습니다. 이와 달리 내시경 사진은 좌측이 좌측이고 우측이 우측입니다. 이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목넘김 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목넘김을 위해서는 환자와 의사의 높이를 조절하는 게 첫 번째 단계입니다. 시술자의 팔꿈치보다 주먹 하나 정도 아래에 환자의 입이 위치해야 합니다. 지금은 조금 높거든요. 따라서 환자의 침대 높이를 조정해서 시술자가 편안하게 삽입할 수 있는 높이로 맞춰주는 게 첫 번째입니다. 환자의 침대를 조금 낮춰서 환자의 입, 마우스피스가 시술자의 팔꿈치보다 조금 아래가 되도록 높이를 조정하였습니다. 이제는 내시경을 잡습니다. 간호사가 내시경을 주면 이런 상태가 되는데요. 오른손은 삼십 센티미터 정도를 잡고 왼손은 three finger method로 내시경 조작부를 어, 가볍게 쥐어주시기 바랍니다. 이 상태에서 up을 하시면은요, 내시경 끝이 바닥을 향하게 됩니다. 이런 각도에서는 환자에게 내시경을 삽입할 수가 없습니다. Up down의 움직임이 환자의 목과는 적당하지 않은 각도로 움직이기 때문이거든요. 따라서 내시경 삽입부를 구십 도 회전시켜 주셔야 합니다.
구십 도 회전시키면 up down의 움직임이 바닥하고 평행하게 됩니다. 이런 각도에서 환자에게 내시경을 삽입할 수가 있습니다. 내시경을 구십 도 돌리는 동작은 모아주세요입니다. 모아주세요. 오른손 왼손은 모아주시면 내시경 끝이 바닥을 향하다가 지면과 평행하게 옮깁니다. 모아주세요의 동작은 왼손 부츠를 올려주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 Boots up 하면서 환자의 입에 접근을 하면 그 과정이 모아주세요 동작입니다. 간호사에게 내시경을 받으면 이렇게 되고요. Boots up 모아주세요 하면서 환자의 입에 내시경을 가져댑니다. 이때 내시경 삽입부는 거의 직선을 이루는 게 좋고요. 아주 약간 up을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모아주세요. 마우스피스의 하단에 가볍게 갖다 댑니다. 갖다 대면서 화면을 보시면 그림과 같이 어, palate의 suture line이 다섯 시 반 혹은 여섯 시 정도에 위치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받으시면 boots up에서 모아주세요로 하시고요. 마우스피스 좌측 하단에 가볍게 갖다 댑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다섯 시 반 혹은 여섯 시가 됩니다. 환자는 혀가 있기 때문에 이쪽 방향에서 내시경을 삽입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면 tongue에 걸리거든요. 따라서 초심자의 경우는 어, 정상 내시경 검사보다 반발 정도 왼쪽으로 이동하여 환자의 배에서 palate를 향하여 약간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hard palate가 잘 보이는 각도로 접근을 합니다. 이 다음부터는 조금씩 조금씩 up을 해주시면 내시경이 이렇게 꺾이거든요. 그래서 여섯 시에 palate suture line이 보이는 방향에서 조금씩 조금씩 up을 하면서 uvula 바로 좌측을 통과하여 pharynx에 도달하고요. Pharynx에 도달하면 조금 더 up을 하면 airway가 보이는 방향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Piriform sinus에 거의 가깝게 도달하면 down을 하여 내시경이 pharynx의 후벽을 기대는 느낌으로 된 상태에서 내시경을 약간 오른쪽으로 돌렸다가 왼쪽으로 돌리면서 가볍게 밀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중부식도까지 들어가고요. 이 상태에서 손을 뒤로 하면서 환자의 입 앞으로 이동하여 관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입에서 조금씩 조금씩 up을 하면서 들어가는 이 과정, 이 과정을 저는 일 밀리미터 up, 일 밀리미터 up, 일 밀리미터 up 이라는 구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Up down lobe를 일 밀리미터 정도, 일 밀리미터 정도, 일 밀리미터 정도 up으로 한다는 뜻입니다. 다시 보여드리면 우측 마우스피스 하단에 갖다 대기, 일 밀리미터 up, 일 밀리미터 up, 일 밀리미터 up, 오 밀리미터 up, down, pharynx 후벽에 기대기, 시계 방향으로 돌리는 듯 들어가다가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때 오른손만 돌리는 게 아니고 왼손과 오른손이 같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내시경 기본 동작, boots up을 아주 조그맣게 하는 거거든요. Boots up, boots down. 식도는 뒤쪽에 있기 때문에 piriform sinus에서 약간의 down을 해서 내시경이 직선화되는 방향으로, 내시경이 직선화되는 방향으로, 직선화가 된다는 뜻은 내시경 끝이 후벽을 향한다는 뜻이거든요. 후벽이 있어야지 식도가 후벽에 있고 기도가 앞에 있습니다. Down을 안 해주시면 내시경 할 때 실수로 기도로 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모아주세요. 내시경을 거의 반듯하게 한 상태에서 배에서 hard palate 방향으로 내시경을 가볍게 갖다 대고 일 밀리미터 up, 일 밀리미터 up, 일 밀리미터 up, 오 밀리미터 up, piriform sinus에 접근하면 down, 여기서 밀면서 boots up, boots down. 오른손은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 왼손은 약간 boots up, boots down. 예전에 선생님들이 올려! 올려! 얘기했던 게 이런 동작이거든요. 지금은 저는 boots up, boots down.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 서핑 하듯이 가볍게 물결을 넘어간 느낌으로 boots up, boots down으로 들어가면 중부식도에 도달하게 됩니다. 이때 마우스피스의 하단, 환자가 left decubitus로 누워있기 때문에 마우스피스의 하단은 midline보다 일 센티미터 아래입니다. Midline보다 일 센티미터 아래. 보여드리겠습니다. Midline보다 일 센티미터 아래고요. 그대로 쭉 접근하면은 여기가 uvula인데 uvula 일 센티미터 아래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요, 그대로 오 밀리미터 up down에서 piriform sinus에 들어가면 이 또한 midline에서 일 센티미터 아래입니다. 즉, 지면과 평행한 각도로 쭉 가시면은 midline보다 일 센티미터 아래로 쭉 지나간다는 뜻이고요. Piriform sinus까지 지면과 평행하게 가다가 piriform sinus에서 boots up 하면서 일 센티미터 down에서 중앙으로 옮겨가는 겁니다. 왜냐? 식도는 중앙에 있기 때문이거든요. 보여드리겠습니다. 내시경이 지면과 평행을 해야 됩니다. 내시경이 지면과 평행하지 않고 이렇게 되면은요, 오른손이 올라가면 어, downside tonsil, downside tonsil, 어금니 쪽으로 내시경 끝이 향하게 되고요. 올바른 삽입이 되지 않습니다. 반대로 오른손이 떨어지면은요, upside 어금니, 즉 어, 오른쪽 어금니 쪽으로 내시경 끝이 향하게 되고 정확하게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내시경은 내시경 삽입하면서 내시경 자체가 지면과 평행하게 되도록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지면과 평행한 높이를 유지하면서 일 밀리미터 up, 일 밀리미터 up, 일 밀리미터 up, 어, pharynx에서는 중앙보다 약간 왼쪽을 간다는 뜻이거든요. 과거에는 아주 이 골짜기를 타고 가라고 가르치긴 했는데요. 그러면 여기 넘어갈 때가 약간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골짜기보다는 약간 왼쪽 정도, 왼쪽 사면을 타고 간다. 여기서 piriform sinus는 cuneiform corniculate, corniculate, cuneiform cartilage 뒤쪽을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후벽에 기대서 boots up, boots down, 오른손, 왼손 들어갑니다.
후벽에 기대지 않으면은 boots up 하는 순간 내시경 끝이 들어 올려지고요. 기도를 향하게 됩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의 비슷한 상황인데요. 제가 piriform sinus에서 어, 후벽의 기대기, 즉 down을 안 하고 boots up을 해보겠습니다. Boots up, 이렇게 기도가 나와버립니다. 그런데 후벽에 손가락을 밀어서 후벽에 기대주면은요. 기대주면 boots up을 하더라도 제법 앞으로 가지 않고 후벽으로 갑니다. 식도가 뒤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boots down. 손가락을 보십시오. 손가락이 굽어있는 상태에서 내시경을 boots up 하면 들리는 거죠. 근데 비록 휘어져 있으나 down으로 해서 후벽에 약간 기대는 느낌으로, 기대는 느낌으로, 기대는 느낌으로 돼 있으면 돌리면 이게 후벽에 기대면서 이게 풀어지면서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돼 있으면 올라가는 거고요. 이게 기대져 있으면 돌리면서 기댈 게 없으면 풀어지면서 가는 거거든요. 이게 내시경 삽입법의 요체입니다. 요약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간호사에게 내시경을 받으면 삼십 센티미터를 잡으시고요. 삼십 센티미터를 잡는 이유는 중부식도까지 움직이지 않고 들어가기 위함입니다. 이십 센티미터를 잡으면은 중간에 한번 손을 뒤로 바꿔줘야 되고요. 사십 센티미터를 잡으면은 생각보다 조절이 잘 안 됩니다, 이게. 그래서 삼십 센티미터를 잡으시고 거의 내시경을 편 상태에서 모아주세요. 즉 boots up을 해서 마우스피스 하단에 밑에서 위 방향으로 올려주면 palate suture line이 다섯 시 반, 여섯 시가 됩니다. 혹시 맞지 않으면 오른손으로 약간 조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맞춰준 상태에서 일 밀리미터 up, 일 밀리미터 up, 일 밀리미터 up, 내시경이 지면과 평행으로 유지하게 오 밀리미터 up, 오 밀리미터 up, piriform sinus에서 down, 후벽에서 기대기, 작은 동작으로 boots up, boots down. 손을 뒤로 하시고 입 앞으로 이동하면서 내시경을 낮춰서 식도에서 검사를 하고요. G junction 들어가면 boots up 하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내시경 삽입법입니다. 근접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다 갖다 대고요. 갖다 대고 일 밀리미터 up, 일 밀리미터 up, 일 밀리미터 up 하면 uvula 옆을 통과하게 되고요. 오 밀리미터 up, Down. 후벽에 기대고 이 상태에서 down을 유지한 상태에서 boots up, boots down으로 들어갑니다. 좋습니다. 이쪽으로 오셔서 제 우측에서 이쪽을 찍어주세요. Boots up하여 마우스피스에 갖다 대고 여기다 갖다 대면 어, palate를 향하게 되거든요. 여기서 일 밀리미터 up, 일 밀리미터 up, 일 밀리미터 up, 오 밀리미터 up, 오 밀리미터 up, down. 후벽 쪽에 기대서 piriform sinus에 들어가면 piriform sinus에서는 boots up, boots down, boots up, boots down으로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환자가 편한 검사를 받느냐 어려운 검사를 받느냐를 결정하는 요인은 목넘김이 얼마나 편하게 되느냐에 있습니다. 어, 오늘 제가 가르쳐드린 방법을 이용해서, 어, 편안한 목넘김이 되도록 연습하시기 바라고요. 구십오 퍼센트의 환자는 left piriform sinus를 통해서 들어갈 수 있거든요. 약 오 퍼센트의 환자는 left piriform sinus로 들어가기 어렵습니다. 그럴 때는 재빨리 right piriform sinus로 옮겨서 삽입을 시도하면 되겠습니다. 실제 환자에서는 upper esophageal sphincter가 닫혀 있습니다. 따라서 커튼을 제치고 들어가는 느낌으로 들어가셔야 하고요. 모델에서는 upper esophageal sphincter가 열려 있어서 그냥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러나 닫혀 있다고 생각하고 약간 blind area가 있으니까 눈을 감고 들어간다는 느낌, boots up, boots down, 오른쪽 왼쪽 이런 느낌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시범을 보여드리면서, 어, 목넘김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Boots up, 지면과 평행, 아래에서 위로 마우스 끝에 갖다 대기, palate suture line을 여섯 시, 다섯 시 반 방향으로 맞추기, 내시경이 떨어지거나 올라가지 않게 지면과 평행하게 유지하면서 일 밀리미터 up, 일 밀리미터 up, 일 밀리미터 up, 오 밀리미터 up, 오 밀리미터 up, down. Piriform sinus의 접근, 후벽에 기대는 느낌으로 boots up, boots down. 손을 뒤로 하고 올렸던 부츠를 낮추고 입 앞으로 이동하여 Cardia 통과. 위에 들어가면 down하면서 붙여. 십 센티미터 밀면서 최대한 up. 떨고 당겨 돌려 반대로 돌려 밀어서 angle level, 올려서 angle horizontal, 약간 release, release and back. 떨구면서 나와. 이럴 때 down left를 약간 해주면 위 중앙에서 보시고 up and twist 그래서 fundus를 관찰하고 up 풀고 트위스트 풀고 나와. 천천히 나오면서 upper esophageal sphincter는 들어가지 보지 못했기 때문에 나올 때 천천히 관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부츠를 약간 올려준 상태에서 나오면은요, upper esophageal sphincter를 나오면서 up을 걸어주면 airway가 보입니다. Airway까지 확인하고 약간 down을 하면서 입을 통과하고요. 입에서 나오는 순간은 내시경을 살짝 들어주면서 내시경 끝이 바닥에 닿지 않게 약간 들어주면서 나오면 검사가 끝나겠습니다. 위내시경 검사의 표준 검사 시간은 오 분입니다. 식도, 위, 십이지장, 위, 그리고 다시 한번 위관찰, 식도, 후두관찰 나오기, 이런 순서로 검사를 하시기 바라고요. 한 환자에게 오 분 검사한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구석구석 잘 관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목넘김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